저는 어렸을 때 읽었던 그 동화책 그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읽고 어린 마음에 그 아낌없이 준다는 의미도 모른 채 나도 어른이 되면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돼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우리 동화 줄거리는 그 옛날에 사과나무, 큰 사과나무 한 그루가 있었습니다. 그 나무에게는 사랑하는 소년이 있었죠. 소년은 나무 줄기를 타고 또 올라가서 사과를 따먹고 또 매달리기도 하고요. 그네도 만들어서 타고 놀았습니다. 세월이 흘러서 우리 소년은 돈이 필요해서 우리 사과를 따서 또 시장에 가서 팔았습니다. 또 많은 세월이 지나서 우리 소년은 그 나뭇가지를 베어서 또 집을 고치는 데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이 소년은 그 나무를 베어 그 배를 만들어서 타고 멀리 떠납니다. 오랜 세월이 지나서 소년이 노인이 되어서 돌아왔는데 나무는 이제 밑둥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나무는 말합니다. 너에게 더 줄 게 있으면 좋겠는데 내게 아무것도 없고 밑둥밖에 안 남았어. 미안해. 그 나무 밑둥에 앉아서 지친 몸을 쉬고 있는 이제는 노인이 되어버린 그 소년을 바라보며 나무는 행복해하는 내용입니다. 이 어린이들뿐 아니라 그 어른들에게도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동화책입니다. 에덴 동산에도 생명나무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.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그 생명나무 과일을 따서 먹기를 바랬지만 이 사단의 꾀에 빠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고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요. 귀하게 창조된 그 인간과 그 하나님이 분리되었습니다. 때가 차서 그 생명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요. 그리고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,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 이 마음으로 믿어 구원이라는 그 선물의 열매를 받았습니다.
아낌없이 주는 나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이라는 그 생명의 열매를 가지고 우리는 소년처럼 생존을 위해서 살았고요. 또 더 나은 세상이 있을 것 같아 이 소년처럼 그 예수님을 떠나 다시 세상으로 돌아갔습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묵묵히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우리들의 필요에 따라 주셨습니다. 세상에서 생존을 위해 살면서 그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서 다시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고요. 노인이 된 소년이 다시 생명나무, 그 사과나무로 돌아와 그 나무 밑둥에 앉은 것처럼 우리들은 주님의 안식에 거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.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마음이 행복한 것은 우리가 돌아왔다는 사실 때문입니다. 이제 그 경험을 한 자, 생명 안으로 들어온 성도는 우리 그리스도의 열매의 씨가 자라 나무가 되고요. 또 다시 아낌없이 주는 나무들이 되는 것이, 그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. 창세기 일 장 십이 절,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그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 세 가지 종류의 식물을 허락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농부로 자신을 비유하셨고요. 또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마음이신 그리스도께 오셔서 농부와 씨의 비유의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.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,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. 자신은 포도나무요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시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그 마음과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을 원하셨습니다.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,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. 하나님은 그 마음에 사랑의 씨를 뿌리고요. 그 목숨에 생명의 씨를 뿌리고요. 그 뜻에 거룩의 씨를 뿌려서 이 사랑과 생명과 거룩으로 정말 풍성하고 온전한 열매 맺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.
우리 첫 번째 풀은 우리에게 육신만으로 사는 존재를 우리 말해줍니다. 우리 잔디를 갖고 본 분들은 정말 잡초가 얼마나 끈질긴 것을 알 것입니다. 정말 뽑아도 뽑아도 그 뿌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자라납니다. 우리 하나님을 모르는 그 육신의 사람들은 풀처럼 땅을 향하여 뿌리를 깊게 내리고 살아갑니다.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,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. 그리고 두 번째는 씨 맺는 채소입니다. 풀과 같은 존재인 그 육신의 그 첫 사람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을 받으면 씨 맺는 채소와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납니다. 율법을 소유있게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유대인의 그 대표였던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오 절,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물은 말씀을 징조하고요. 또 말씀으로 거듭난 자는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그 죽어있던 혼이 살아있는 혼으로 바뀝니다. 이것이 거듭남이고요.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. 우리 세 번째는요, 열매 맺는 나무입니다. 우리 첫사람의 그 자기 믿음이 십자가에서 죽고 새롭게 계시된 그리스도의 믿음 안으로 들어온 성도는 이제 그 열매 맺는 나무처럼 열매를 맺고요, 그리고 열매를 주는 자들이 됩니다. 우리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 대해 모든 것을 다 주고 그 밑둥만 남은 것이 불쌍하지 않냐고 말합니다. 왜냐하면 열매 맺는 사람은요, 우리는 세상 사람과 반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. 우리 첫사람은 육신의 정욕, 안목의 정욕, 이생의 자랑, 그 선악 지식을 쫓아서 그 세상에서도 남의 것을 빼앗고요, 또 넘어진 자를 밟고 뭐 큰 자, 높은 자, 강한 자, 부자로 성공하자고 하기에 정말 아낌없이 주는 나무, 즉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. 우리 옛사람, 겉사람을 벗어버린 그 둘째 사람은 그 자신의 그 자아와 욕심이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서 죽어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길을 묵묵히 걸어갑니다.
나무는 사람과 동물들이 숨쉬며 그 내놓은 그 탄산가스, 그 죽음의 기운을 신선한 산소, 생명의 기운으로 만드는 그 탄소 동화 작용으로 열매를 만들며 그 살아있는 혼에서 살려주는 영, 열매 맺는 나무가 됩니다. 그 아낌없는 나무가 밑둥만 남아 있어도 그 노인이 된 그 소년에게 그 쉼 자리를 내어준 것처럼 그 영의 둘째 사람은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여 그 육체의 시공을 찍고 그 창조의 근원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가 그 안식을 누리고요. 이 세상에 살면서도요, 그 주님이 주시는 안식 속에서 아직 첫사람을 벗어나지 못한 자들에게 자신이 아낌없는 그 밑둥 역할을 합니다. 아, 풀은 동물에게 먹히면 사라집니다. 육신으로만 사는 사람은 풀과 같이 그 땅을 향하여 살다가 사라집니다. 그리고 씨 맺는 채소는 동물에게 먹혀 사라지지만 그의 씨는 배설물로 땅에 떨어져 또다시 씨 맺는 채소가 살아납니다. 그 열매에 씨가 있는 나무는 그 열매를 양식으로 제공하지만 그 나무 자체는 그 자리에서 계속 열매를 맺습니다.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통해 그 살려주는 영이 된 성도는 이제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열매를 제공하면서 그 안에 생명의 씨앗으로 그를 먹은 자를 살려 그리스도와 같은 그 하나님의 아들, 딸들이 됩니다. 우리 생명을 받은 자들은 죽은 자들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와 하나 된 믿음으로 그 하늘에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이루며 그리스도와 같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됩니다. 내가 죽어서 내가 사는 정말 그 열매 맺는 나무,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우리 모두 되셔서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, 딸들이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